의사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아니, 내 눈이 그랬을지도 모른다. 은쟁반 위에 놓인 마흔일곱 개의 유리 파편이 차가운 형광등 아래서 반짝이며 나를 비웃고 있었다. 언니가 당신을 이 지경으로 만들었어요. 그 말은 칼날처럼 내 가슴을 파고들었다. 서울의 겨울밤, 강남의 이 병원에서 내 인생은 산산조각난 유리처럼 흩어졌다. 나는 그날을 잊을 수 없다. 스물다섯 살, 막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 입사를 앞둔 나, 지은이었다. 언니, 지현은 항상 내 그림자였다. 다섯 살 차이, 하지만 그녀는 태양처럼 밝고 나는 달처럼 희미했다. 우리 집은 평범한 중산층 가정, 아빠는 공무원, 엄마는 주부. 하지만 언니는 달랐다. 그녀는 미모와 재능으로 주변을 휘어잡는 여신이었다. 에스대 미대 졸업 후 갤러리 큐레이터로 일하며 상류층과 어울렸다. 나는 평범한 경제학과생, 언니의 빛에 가려진 존재. 그날 언니의 생일 파티였다. 그녀의 아파트, 강남의 고급 빌딩 삼십 층. 파티는 화려했다. 샴페인, 재즈 음악, 언니의 친구들 모델, 배우 지망생들. 나는 초대받은 게 기적이었다. 지은아, 내가 와주면 더 재미있을 텐데. 언니의 미소는 항상 그렇게 달콤했다. 하지만 그 밤, 모든 게 변했다. 파티가 끝난 후 언니와 단둘이 남았다. 그녀는 취해 있었다. 아니, 취한 척했다. 지은아, 나 큰일 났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안아주려 했지만 그녀는 내 손을 뿌리쳤다. 너만 믿을 수 있어? 이거 먹어. 그녀가 내민 건 와인잔의 유리 파편이었다. 작게 부서진 날카로운 조각들. 뭐, 뭐야, 언니. 내 목소리가 갈라졌다. 빨리. 이게 없어지면 우리 둘 다 끝장이야. 이 그녀의 눈은 공포로 물들어 있었다. 아니, 계산된 공포였다. 나는 왜 그랬을까? 언니를 믿었으니까. 그녀가 내게 준 모든 것, 꽃, 조언, 심지어 첫사랑 소개까지 들 갚으려 했으니까. 나는 그 파편을 입에 넣었다. 삼키기 힘들었다. 목이 찢어지는 고통, 피가 섞인 구토. 언니는 나를 안고 울었다. 미안해, 지은아. 이게 내가 도와준 거야. 우 구급차가 왔을 때 나는 이미 의식을 잃었다.
병원에서 깨어났을 때 의사는 말했다. 마흔일곱 개, 당신의 위와 장에서 뽑아낸 유리 파편입니다. 누군가 강제로 먹인 거예요. 그리고 그 누군가는 언니였다. 씨씨티비 영상, 파티 후 언니의 행동 기록, 심지어 그녀의 지문이 묻은 유리 조각. 모든 게 드러났다. 하지만 왜? 언니는 왜 나를 죽이려 했을까? 그날부터 내 복수가 시작되었다. 아니, 복수는 아니었다. 생존이었다. 병원 침대에서 나는 언니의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녀의 핸드폰, 소셜미디어, 친구들의 귓속말. 그리고 알게 된 진실은 나보다 더 깊은 어둠이었다. 언니는 단순한 큐레이터가 아니었다. 그녀는 미술품 밀매에 손을 댔다. 상류층의 더러운 돈 세탁, 가짜 명화 거래. 파티 그날 그녀의 파트너 재벌 삼 세 민준이 배신했다. 그는 언니를 함정에 빠뜨리려 했고 증거는 그 와인잔에 숨겨져 있었다. 유에스비 드라이브, 거래 기록이 새겨진 유리 안에. 언니는 그것을 없애려 했고 나를 희생양으로 삼았다. 내가 죽으면 자살로 위장해 모든 게 끝난다. 완벽한 계획이었다. 하지만 나는 살아남았다. 퇴원 후 나는 변했다. 더 이상 언니의 그림자가 아니었다. 나는 그녀의 세계로 들어갔다. 갤러리 인턴으로 지원, 언니의 동료가 되었다. 지은아, 괜찮아. 언니가 미안해. 그녀의 눈물은 진심처럼 보였지만 나는 알았다. 그것은 또 다른 연기였다. 첫 번째 움직임은 조용했다. 나는 그녀의 사무실에 숨어 컴퓨터를 해킹했다. 아니, 해킹은 아니었다. 언니가 가르쳐준 비밀번호를 썼을 뿐 요 파일 속에 민준과의 대화 기록. 내가 죽기 전에 그 유에스비를 없애 그녀의 메시지였다. 증거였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그 파일을 복사했다. 하지만 복수는 서두르지 않았다. 한국의 겨울처럼 천천히 얼어붙게 할 터였다. 언니, 내가 나를 유리로 찢었다면 나는 네 삶을 산산조각 내줄게. 퇴원한 지 한 달, 서울의 봄은 아직 차가웠다. 한강변을 걷다 보면 유리 파편처럼 날카로운 바람이 스쳤다.
나는 언니의 아파트로 돌아갔다. 집에 오고 싶었어. 언니의 포옹은 따뜻했지만 내 안에는 얼음이 엉있었다. 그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했다. 의사 선생님이 뭐래? 언니가. 미안해. 그날 내가 미쳤어. 그녀의 눈물은 진짜처럼 흘렀다. 하지만 나는 그녀의 연기를 너무 잘 알았다. 에스대 시절, 그녀는 연극 동아리에서 울음 연기를 배웠으니까. 나는 용서하는 척했다. 괜찮아, 언니. 가족이잖아. 그 말에 그녀의 어깨가 살짝 내려앉았다. 안도였다. 그녀는 나를 더 이상 위협으로 보지 않았다. 그게 내 계획의 시작이었다. 나는 그녀의 일상에 스며들었다. 갤러리에서 일하며 그녀의 친구들을 사귀었다. 민준, 그 재벌 삼 세. 그는 언니의 약점이었다. 키 백팔십오, 완벽한 미소, 하지만 눈빛은 뱀처럼 차가웠다. 첫 만남은 우연처럼 꾸몄다. 갤러리 오프닝 파티. 지현 씨 동생분이시라면서요? 반갑습니다. 민준의 손은 부드러웠다. 나는 미소 지었다. 언니가 많이 말씀하셨어요. 민준 씨 덕에 언니가 행복해졌대요. 그의 눈이 살짝 좁혀졌다. 그는 알았다. 내가 평범하지 않다는 걸? 밤에 나는 민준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익명 계정으로. 지현의 유에스비 아직 가지고 계시죠? 거래 기록이 재미있네요. 첨부는 언니의 파일 일부. 그의 답은 즉시 왔다. 누구세요? 만나서 이야기합시다. 카페, 홍대 근처. 그는 긴장한 얼굴로 왔다. 당신, 지현 동생이야. 그날 파티에서 봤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언니가 나한테 유리를 먹였어요. 당신 때문에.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건 그녀의 선택이었어. 나도 모르게 거짓말. 나는 그의 핸드폰을 훔쳐봤다. 이전에 만난 척하며. 그의 메시지, 지현을 처리해. 유에스비로 협박할게. 그는 언니를 팔아넘기려 했고 언니는 나를 희생시켰다. 완벽한 배신의 고리. 도와줄게요. 나는 속삭였다. 언니를 무너뜨리자고요. 민주는 웃었다. 좋아. 하지만 내 몫은, 나는 대답했다. 정의. 그게 내 몫. 하지만 내 안에는 더 깊은 어둠이 있었다. 언니뿐 아니라 민준도. 그들은 나의 가족을 망쳤다. 아빠의 스트레스, 엄마의 눈물, 모든 게 그들의 욕망 때문이었다.
집에 돌아와 언니와 저녁을 먹었다. 김치찌개, 그녀의 특기. 오늘 민준 만났어. 그녀가 물었다. 나는 놀란 척했다. 어떻게 알았어? 그녀의 미소가 스쳤다. 직감. 조심해, 지은아. 그 사람은 위험해. 그녀는 알았다. 내가 움직이고 있다는 걸. 하지만 그녀는 모른다. 내가 그녀의 비밀을 쥐고 있다는 걸. 그날 밤 나는 꿈을 꿨다. 유리 파편이 내 몸을 뚫고 나오는 꿈. 깨어나서 나는 결심했다. 다음 단계, 언니의 갤러리 전시를 무너뜨린다. 가짜 명화, 그 증거를 언론에 흘린다. 하지만 서두르지 마. 복수는 맛있는 요리처럼 천천히 익혀야 한다. 민준과의 동맹은 불안정했다. 그는 나를 이용하려 했고 나는 그걸 알면서도 따랐다. 왜? 복수가 나를 삼키고 있었으니까? 서울의 네온사인 아래 나는 점점 언니처럼 변해갔다. 배신의 잔향이 내 영혼을 물들였다. 여름이 왔다. 서울의 더위는 끈적거렸고 내 마음도 그랬다. 갤러리에서 일한 지 삼 개월, 나는 언니의 오른팔이 되었다. 그녀는 나를 신뢰했다. 지은아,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그녀의 말은 달콤했지만 나는 그녀의 비밀 서랍을 열어봤다. 그 안에는 더 많은 증거. 민준과의 사진, 돈거래 영수증, 심지어 아빠의 이름이 적힌 서류. 언니는 우리 가족을 담보로 썼다. 대출, 빚, 그녀의 미술 사기 때문이었다. 언니, 이게 뭐야? 나는 일부러 물었다. 그녀의 얼굴이 굳었다. 그냥 사업 서류야. 신경 쓰지 마. 하지만 나는 신경 썼다. 그 서류는 언니의 과거를 드러냈다. 십 년 전 대학 시절. 그녀는 교수와 부적절한 관계로 스캔들을 피하려 동급생을 함정에 빠뜨렸다. 그 동급생은 자살했다. 언니는 그 죄책감을 돈으로 덮었다. 미술 밀매는 그 연장선이었다. 나는 민준에게 그 서류를 보냈다. 언니의 약점. 이제 당신 차례예요. 그는 웃었다. 좋아. 이번 전시회에서 끝내자. 전시회는 언니의 인생작. 깨진 꿈이라는 테마, 아이러니컬하게도 가짜 피카소 한 점이 메인. 나는 그 그림에 유에스비를 숨겼다. 진짜 증거.
전시회 당일 갤러리는 사람들로 북적였다. 언니는 드레스업, 미소 가득. 민준이 왔다. 그의 눈이 나를 스쳤다. 신호였다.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지현 씨, 이 작품의 출처는? 질문이 쏟아졌다. 언니의 미소가 흔들렸다. 물론. 합법적입니다. 오, 하지만 나는 버튼을 눌렀다. 프로젝터가 켜지며 화면에 거래 기록이 떠올랐다. 이건 언니의 비명이 터졌다. 혼란이 시작되었다. 경찰이 왔다. 민준이 증언했다. 지현 씨가 나를 속였어요. 그는 나를 팔아넘겼다. 그 동생도 공모자예요. 배신의 칼날이 다시 나를 찔렀다. 나는 도망쳤다. 한강 다리 위 비가 쏟아졌다. 언니의 전화. 지은아, 왜? 왜 나한테 이런 짓을? 나는 울었다. 언니가 먼저 했잖아. 유리처럼 나를 부쉈어. 하지만 내 안에는 후회. 민주는 더러웠다. 그는 나를 이용해 언니를 무너뜨리고 증거를 지웠다. 나는 그의 새로운 희생양이 되었다. 경찰서에서 나는 고립되었다. 당신도 범죄자야, 이 형사의 말. 그 밤 나는 탈출했다. 언니의 아파트로. 그녀는 혼수상태, 마약과다. 지은. 도와줘, 그녀의 속삭임. 나는 주사기를 쥐었다. 독극물. 복수의 순간. 하지만 손이 떨렸다. 그녀는 내 언니였다. 가족이었다. 가을 바람이 서울을 스쳤다. 나는 언니를 살렸다. 주사기를 버리고 백십구를 불렀다. 왜? 복수가 끝나지 않았으니까. 그녀가 살아있어야 고통이 지속된다. 병원에서 우리는 대면했다. 왜 살렸어? 그녀의 목소리 약해졌다. 죽으면 재미없잖아. 나는 웃었다. 하지만 내 미소는 갈라졌다. 민주는 잡혔다. 재벌 가문의 압력에도 증거가 너무 많았다. 언론은 미술 사기 스캔들로 도배되었다. 언니는 구속되었지만 나는 풀려났다. 증언 철회, 민준의 변호사가 말했다. 그는 나를 살려둔 대가로. 하지만 나는 그의 비밀을 알았다. 그의 아버지, 대기업 회장. 세금 탈루, 더 큰 범죄.
나는 언니의 변호를 맡았다. 아이러니했다. 법정에서 그녀는 나를 쳐다봤다. 지은아, 믿어줘. 그녀의 눈물. 배심원들은 동요했다. 나는 증언했다. 언니는 착해요. 모든 게 민준 탓, 거짓말. 하지만 그 말로 언니는 집행유예를 받았다. 자유. 그녀는 나에게 빚졌다. 집으로 돌아온 언니는 변했다. 고마워, 지은아. 이제 새로 시작하자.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녀의 눈빛, 여전한 계산. 그녀는 복수를 준비 중이었다. 민준의 감옥 편지, 그녀에게 갔다. 나는 그것을 가로챘다. 내 동생을 조심해. 그녀가 진짜 괴물이야. 나는 민준을 만났다. 교도소 방문. 왜 나한테? 그의 분노. 당신이 시작했으니까. 언니를 배신한 당신을. 그는 웃었다. 가족. 그건 약점이야. 지현도 너도 똑같아. 그의 말은 칼이었다. 나는 깨달았다. 나는 언니처럼 변했다. 배신의 피가 우리를 묶었다. 언니와의 대화는 폭발했다. 민준이 뭐래? 그녀가 물었다. 나는 솔직히 말했다. 당신이 나를 유리로 죽이려 한 거 잊지 않았어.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그건 내가 약해서. 내가 보호하려 했어. 보호. 웃기지도 않았다. 그녀의 과거, 동급생 자살, 그것도 보호였다. 나는 그녀를 밀쳤다. 계단 아래로. 그녀의 다리가 부러졌다. 이제 느껴봐. 고통을. 오 경찰이 왔을 때 나는 울었다. 사고예요. 언니가 미끄러졌어요. 하지만 그녀는 알았다. 이건 복수였다. 겨울이 다시 왔다. 언니는 휠체어에 앉아 나를 증오했다. 넌 악마야. 그녀의 말. 하지만 나는 자유였다. 민준의 재판에서 나는 증언했다. 그의 모든 비밀을. 재벌 가문은 무너졌다. 언론은 나를 용감한 증인으로 불렀다. 하지만 밤에 나는 악몽을 꿨다. 유리 파편이 내 피를 마시는 꿈. 언니와의 마지막 대면. 병원, 같은 방이 왜? 그녀가 물었다. 나는 말했다. 당신 때문에. 하지만 나도 의티스트였다. 내 비밀. 십 년 전 언니의 스캔들. 그 동급생 자살. 내가 도왔었다. 언니를 보호하려 증거를 숨겼다.
그 죄책감이 나를 유령으로 만들었다. 너, 알았어. 그녀의 충격. 항상 알았어. 그래서 당신을 용서하려 했어? 하지만 유리 그날 모든 게 깨졌어. 우리는 울었다. 배신의 고리 풀리지 않았다. 나는 그녀를 안았다. 이제 끝내자. 하지만 끝나지 않았다. 언니는 회복했다. 그녀는 나를 고소했다. 음모. 내 동생이 날 배신했어. 법정은 혼란. 배심원들은 갈라졌다. 누가 피해자? 누가 가해자? 나는 졌다. 감옥. 하지만 트위스트, 언니도. 그녀의 과거가 드러났다. 동급생 사건. 우리는 같은 감옥에 갔다. 철창 너머 우리는 웃었다. 가족이야, 복수는 우리를 묶었다. 자유는 없었지만 진실은 있었다. 서울에 눈이 내리던 그날 나는 생각했다. 유리 파편처럼 우리는 영원히 부서진 채로. 감옥 생활은 차가웠다. 청주 여자교도소 창밖으로 보이는 들판. 언니와 나는 같은 동에 지은아, 미안해. 그녀의 속삭임, 밤마다. 하지만 용서는 오지 않았다. 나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다. 모든 비밀. 그녀의 어린 시절, 아빠의 무관심, 엄마의 편애. 너는 항상 완벽했어. 나는 질투했어. 그녀의 고백. 나는 내 이야기를 했다. 유리 파편을 삼킨 그날 나는 죽고 싶었다. 하지만 살았고 복수를 선택했다. 민주는 풀려났다. 재벌의 힘 그는 우리를 잊었다. 하지만 나는 잊지 않았다. 감옥에서 나는 책을 썼다. 유리의 기억. 출간 후 베스트셀러. 세상은 우리를 논쟁했다. 누가 잘못인가? 자매인가? 복수인가? 퇴소 후 우리는 헤어졌다. 언니는 시골로, 나는 서울로. 하지만 편지가 왔다. 지은아, 다시 만나. 카페, 한강변. 그녀의 다리는 여전했다. 절뚝. 용서할래? 그녀의 물음. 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하지만. 이해해. 우리는 안아주었다. 복수는 끝났지만 상처는 남았다. 서울의 네온 아래 나는 걸었다. 유리 파편처럼 반짝이지만 아프다. 가족은 영원한 배신, 영원한 사랑. 끝.